건물 내 고정주차도 가능하고 또 방문자들의 차량까지도 가능하니 주차장 합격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내부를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내일은 건물주 내건주 정의사입니다. 오늘은 수부동산 중개법인에서 전속으로 맡아 진행하고 있는 서초구 반포동 사무실 임대 현장에 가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요즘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그 법인 사업자들은 매달 지출해야 되는 고정비, 뭐 공과금이라든가 뭐 기타 들어가야 될 고정비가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사무실 월세가 가장 부담이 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사무실 임대 현장은 그런 법인 대표님들의 부담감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대안이 될 수 있으니 관심 가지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바로 뒤에는 신논현역이 보이실 겁니다. 신논현역은 지하철 9호선과 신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환승역인데요. 신논현역에서 신분당선을 타시게 되면 2호선과 3호선 그리고 7호선까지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오늘 소개드리는 강남 사무실이 바로 신논현역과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지하철과 가깝다는 건 여러모로 큰 장점이라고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현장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지역은 몇 년 전만 해도 대부분 주택가였어요. 하지만 최근에 상업시설들이 하나 둘씩 들어서고 있어 점점 오피스 상권으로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일할 때는 조용하고 그리고 조금만 걸어나가면 각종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는 곳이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짜잔! 자, 이렇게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강남사무실 임대 실질적으로 맡아서 진행하고 계시는 저희 그 수부동산 중개법인 송희섭 차장님을 모셔보고 대화를 이어나가 볼까 해요. 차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송희섭 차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날씨도 이렇게 추운데 현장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는 건 처음이어서 어색하지만 용기 내어서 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저도 초짜기 때문에 우리 초짜끼리 오늘 화이팅 잊지 마시고요. 제가 여기 오면서 주차장이 되게 인상적이게 느껴졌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죠?
네, 주차 같은 경우 총 6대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아시겠지만 소규모 오피스 같은 경우 주차 배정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여기는 원하시면 유료로 주차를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 호수당 한 대까지는 유료로 가능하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차량 한 대 배정은 충분히 가능하고 손님들이 찾아왔을 때 이제 바로 앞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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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 내 고정주차도 가능하고 또 방문자들의 차량까지도 가능하니 주차장 합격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내부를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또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사장님, 내부를 보니까 모든 게 다 새롭게 느껴지거든요.
네, 맞습니다. 원래는 원룸형 공간으로 사용되었던 곳이 최근에는 리모델링을 통하여서 사무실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바닥은 에폭시 바닥으로 마감하였고 벽면이랑 천정은 노출로 인해서 개방감이 있게끔 그런 식으로 공간을 활용하였습니다.
차장님이 보시기엔 그럼 이 공간에 몇 명 정도의 인원이 근무를 할 수 있을까요?
한 3분에서 4분 정도 이용하시면 적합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그보다 인원이 많다, 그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시죠?
건물 내에 이제 공실이 많기 때문에 2개 호실, 3개 호실 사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 한 개 회사에서 뭐 인원을 3명, 3명 나눠서 뭐 배치가 충분히 가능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특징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바닥에 난방시설이 깔아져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바닥은 개별로 바닥 난방이 되는 상태고요. 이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벽걸이 에어컨으로 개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뭐 실질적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따로 뭐 냉난방 시설을 설치를 안 해도 되는 그런 부분일까요?
그런 게 이제 이 소형 사무실만의 장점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게 저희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요소 중에 하나가 과연 금액이 얼마 정도 나갈까? 그게 이제 궁금할 것 같은데, 네.
네. 이제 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에서 가장 저렴한 임대료가 관리비 포함해서 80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비싼 임대료가 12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럼 뭐 보증금은 뭐, 그리고 관리비는 뭐 따로 책정이 안 돼 있나요?
보증금은 1,000만 원입니다. 관리비는 네, 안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실비로 정산해서 이제 뭐 내야 된다고 얘기 들었는데,
당연히 이제 개별로 사용하시는 공과금 같은 경우에는 전기, 수도는 개별로 쓰시는 만큼 내시는 게 기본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끝으로 이제 차장님이 보시기에는 요 공간 어떤 회사와 매칭을 시키면 좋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3, 4명 규모의 스타트업 회사가 들어와서 시작하면 임대료에 대한 부담이 많이 없을 것 같고, 이제 내부에 수도랑 이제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요즘 많이들 창업하시는 반영구, 눈썹 문신, 피부샵 같은 1인 샵들도 충분히 좋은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 사무실의 최대 장점은?
이 사무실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테라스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은 테라스 공간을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휴식을 취할 수가 있는데요. 일을 하시다 안 풀리는 일이 있다면 잠시 나와 찬바람을 쐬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남사무실 임대 수부동산 중개법인 송희섭 차장님과 함께 정보를 좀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다, 그러면 어디로 문의를 드리면 될까요?
여기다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보시다시피 여기다가 문의를 주시면 바로 응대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